손바닥 다 작나요?
해? 해?
자,
해?
여기 받쳐주세요.
<laughs> 어떡해. 떨려 미치겠어.
아, 진짜 무서워. 야, 가까이 와봐.
오! 오! 오!
개빡친 사람.
와우.
이수민 선수 갑니다. 저기요! 가라! 뭘 미친. 야, 일곱 개 쳤다. 대단하다. 야, 진짜 감자한 사람이 여기 있어.
아니야. 아니, 모르겠어. 아, 모르겠어. 간다, 간다. 오. 오! 오, 뭐야! 하나 남았어. 아, 저 하나 치기 어렵겠다. 아. 오케이. <laughs> 아니야, 그래도 아홉 개 쳤잖아. 대박.
아, 아.
오, 오, 잘 굴러가는데. 오, 오, 아, 오. Good. 쳤어, 쳤어. 네 개 쳤네, 네 개. 잘했네. 오, 오? 저 하나를 친다고? 오. 와! <laughs> 아쉽다, 아쉽다. 와, 진짜 다칠 뻔했는데?
오! 오! 지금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, 두, 두 개는 너무 헬인가요?
한 개 남았다, 그거. 그리고 내 손톱은 나갔다.
와, 아홉 개 쳤다. 대박. 어? 왜?
현재 저는 아홉 개를 쳤습니다. 서브는 너무 기쁩니다. 오, 오, 오! 다 쳤어, 미친! 다 쳤어, 내.
와!
어, 뭐야? 야, 지금 뭐야? 어, 뭐야?
왜 X냐? 뭐야?
뭐지? 나 다 쳐서 X인 건가? 뭐지?
다쳐서 X인 거야?
어, 뭐야. 기분 나빠, 왜 X야?
진짜? 어?
아이고.
뭐야, 야, 불안하게 왜 X냐?
열 개씩이나 또 가나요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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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임? 뭐임? 야, 또 X 쳐졌어. 와, 이게 진짜 십 점인가 보다.
어, 간다, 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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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